네, 안녕하십니까. 김진명리학회 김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으로 태극권과 음양오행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사상에서는 어, 무극이란 어, 우주의 시초이며 우주의 본체라고 합니다. 이 무극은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극은 태극과 함께 우주 운동이라 할 수 있는 순환 반복을 함으로써 우주의 삼라만상이 끊임없는 변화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극은 어, 태극은 무극에서 하늘과 땅이 분리되는 것으로 음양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변화라는 것은 음과 양의 기운으로 작용하는 현상을 뜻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무극이란 말이 처음 등장한 곳은 노자 도덕경에서 참된 덕은 어긋남이 없어 무극으로 돌아간다라는 어구에서 나왔으며, 이것의 의미는 만물이 돌아가야 하는 근본은 도라는 것입니다. 무극이 태극과 함께 중요하게 대두되었던 것은 주역의 계사전에서입니다. 역에는 태극이 있으니 태극에서 양이, 음양이죠. 양의가 나오며 양의에서 사상이 나오고 사상에서 팔계가 되고 팔계에서 육십사 개가 된다고 어, 했습니다. 태극의 기본적인 의미를 보면은 클태자죠. 크다는 뜻이고, 그건 개시, 열개자의 시작시자죠. 또는 정점, 즉 시작과 끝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시작과 끝이 없다는 뜻으로 태극권은 태극설과 권술, 그러니까 권법권자죠. 어, 권술이 합하여 만들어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태극에서 양이가 나오고 음양이 합일과 분리를 반복하며 어, 오행의 성질을 가지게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태극권의 기법에 태극설, 음양설, 오행설 등을 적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태극권에서 태극이란 모든 동작은 마치 시작과 끝을 찾을 수 없는 어, 완전한 원행의 연속으로 마치 태극도의 모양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극권에서 음양에 해당되는 것은 이들 원행의 동작 속에 허실, 거짓과 참, 허함과 실함, 그 다음 동정, 움직임과 고요함, 강유, 어, 강함과 유연함, 진퇴, 나아감과 물러남 등에서 볼 수 있으며, 동작의 시작은 양이 되고 양이 궁극에 이르면 움직임 최대한이 되면은 음으로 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인은 사상으로 변화하는데 태극권에서 사상은 사정경, 그러니까 정방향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붕은 남쪽, 리는 서쪽, 그 다음에 제는 동쪽, 안은 북쪽으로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극권에서 오행사상은 다섯 가지 보법, 그러니까 걸음 보자죠. 음, 해당되는 그것을 보면은 화는 전진, 수는 후퇴, 목은 왼쪽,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는 겁니다. 금은 오른쪽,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토는 정지에 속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태극권에서 팔괘는 사정경인 북, 리, 제, 안, 그러니까 네 개의 정방향이죠. 남서동북입니다. 사우경, 모퉁이 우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간방향을 말하는 겁니다. 체는 서북, 열은 동남, 주는 동북, 고는 서남을 합쳐 팔문경으로 여덟 가지로 발휘되는 힘을 나타내는데, 운경, 그러니까 움직일 운자입니다. 동작과 함께 내기의 순환을 운영하는 행위 또는 운기, 운경을 할 때는 원을 그리며 동작 속에 감추고 있다가 발경, 피다, 일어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공격 시 순간적으로 내는 엄청난 힘을 할 때는 그 작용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팔괘와 오행은 수법, 그러니까 손숫자죠. 수법이 팔, 여덟 팔자입니다. 과 보법, 걸음 보자죠. 보법의 오, 다섯 오자입니다. 합하면 십삼 세가 나오는데 이것을 팔문오보라고 합니다. 이처럼 태극권은 주역의 무극과 태극사상을 기본으로 음양오행의 생극과 조화에 바탕을 둔 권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태극권을 연마하는 사람은 태극에서 비롯된 음양오행 사상의 이론적인 연구를 겸한다면 높은 경지의 무술에 한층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태극권은 그 자체가 하나의 철학으로 양생, 병에 걸리지 않고 어, 오래 건강을 유지하도록 관리하는 것을 양생이라는데 양생의 운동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태극권 수련은 태극을 통해서 기를 이용하고 조절하여 태극 철학과 조화를 이루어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낳는다는 것을 뜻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태극의 사상이 치료를 목적으로 발달한 것이 한의학이라고 한다면은 운동으로 연구된 것이 태극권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대우주와 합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태극권에서 행하는 몸 동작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오늘은 태극권과 음양오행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